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묵란 기초에서 완성까지 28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붓 고르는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붓은 품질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소문난 그 붓을 구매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그 인조모가 섞인 붓이 좋다는 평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난을 치겠습니다. 제 1엽 애역 연습을 하고요. 2엽, 3엽, 다음은 메모 해온 거를 공부하겠습니다. 표암 강세황은 속기 없는 그 모진화를 추구했어요. 이제 그의 화풍은 남종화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진화나 그 남종화에 결국은 크게 기여하게 되었어요. 그가 그 25세 때 자기의 서재를 산향제라고 하고 산향기를 썼는데 그 일부분을 재해석하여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산수를 좋아하는데 태어나면서부터 몸이 허약하여 다니기에 힘이 들어 가고 싶은 곳을 한 번도 가지 못하였다. 내가 깊은 골짜기의 기묘한 바위 옆의 폭포 앞에서 거문고를 타며 자연의 소리와 서로 화답할 수 있을까? 그러다 보니 내가 거처하는 작은 서재의 사방에 산수화를 그려놓으니 산마다 서광의 빛이 감돌고 있다. 우렁찬 폭포와 골짜기에 흐르는 시냇물, 안개에 얹혀있는 은자의 집과 정자가 수목 사이에 살짝 보인다. 들판 사이로 흐르는 강의 고기잡이 배에는 사람이 보이고 아침과 저녁 비오고 눈 내리고 어두워지고 밝아지는 것들 모두 나타나지 않는 것이 없다. 산수화가 실경만 모아는 것은 산이나 물에 소리가 없는 것인데 나는 자주 거문고 줄을 타면서 리듬을 탄다. 높은 소리와 낮은 소리 사이에 고상한 음률이 자연스럽게 산수와 어우러지는 것을 느낄 수 있다. 여울물 소리와 살랑이는 바람이 소나무 사이로 들어오기도 하고 고기잡이 노래와 멀리서 들려오는 소리, 숲 사이에서 우는 새소리, 물속에서 울부짖는 용우 소리가 들리기도 한다. 이러한 그림을 그려놓고 소리를 듣게 되어 어느 사이에 거문고 소리가 그림과 어우러지게 된다. 이러다 보니 병이 나아지게 되고 소원도 이루게 되어 마음이 평화롭고 우울증도 사라지게 되었다. 예, 그래서 25세가 될 때 이 글을 썼는데 그동안에 몸이 쇠약하여서 걷지도 잘 못했는데 그림을 그려서 병이 나아지게 되었고 마음도 평화롭고 우울증도 사라지게 되었다는 산향기였습니다. 이분이 그 키도 아주 작고 힘들게 생활을 했는데 심신단련으로 인해 가지고 79세까지 살게 됩니다. 그러면 꽃을 그리고 화제를 쓰겠습니다. 예, 꽃을 좀 그려보겠습니다.
예, 화제는 열정은 이 시간이 마지막처럼, 제가 얼마 전에 쓴 짧은 시, 열정은 이 시간이 마지막인 것처럼 열정은 이 시간이 마지막인 것처럼. 네, 화제는 다 썼습니다. 현사 예, 완성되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